음, 오여라.
아이고, 오셨어요.
네, 어, 응,
오셨어요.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응, 응, 그래.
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가 또 다른 아버지이자 저한테 평소에 가르침을 주시는 분이에요. 제가 결승을 앞두고 맛있는 거를 조금 사주신다고 하셔서 오늘 <laughs> 갑자기 오게 됐습니다.
저는 이제, 예. 이게 우리 손자거든요. 대학가요제 거기 결승에 <laughs> 올라갔어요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.
어우, 진짜 많이 나네. 맛있는 거 엄청 많네. 잘 먹겠습니다. 와, 짱 맛있다.
아무리 힘들어도 밥 세 끼는 꼭꼭 챙겨 먹어라.
<laughs> 알겠습니다.
응. 이번에 어떤 곡을 부르는 거예요?
일단 자작곡이니까 거의 가사도 제가 만들었고, 제가 준비한 노래는 호프라는 노래입니다.
음, 그래요? 음.
꿈과 희망, 어떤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노래인데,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힘든 순간에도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힘과 용기를 조금 주는 노래예요. 네.
할아버지 말년에 이제 너 때문에 좋은 꼴 보고 <laughs> 가는 것 같다.
나름 효도 한번 한 거죠, 이거 어떻게 보면.
예. 글쎄 큰 효도지. 그게 진짜 효도다 참.
아이고, 됐다.
힘내라고. <laughs> 이렇게 사람은 마주쳐. 예, 힘내라.
<laughs> 아유, 힘난다.
<laughs>
으아! 감사해요, 여러분.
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길을 혼자 걸으며 숨을 쉴 수조차 발을 뗄 수조차 없을 때 힘겹게 내민 너의 손을 세상이 외면해도 겁내지 마. 이젠 내가 손을 잡을 테니. 널 비추는 밤하늘의 별처럼 나는 볼 수 있어. 뜨겁게 빛나는 너의 빛을 네 꿈으로 온 세상을 그려봐. 소중하게 품어온 너의 희망으로 저 멀리 날아가. 빛 하나 없는 그 길에 너 홀로 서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마. 나에겐 보여 반짝이는 너라는 빛을. 다시 일어나 몇 번을 넘어져도 그 시간을 넘어서 내일로 가는 문을 열어. 모두 다 헛된 꿈이라고 말해도 어리석은 허상이라 말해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길을 비춰. 다시 일어나 널 비추는 밤하늘의 별처럼 나는 볼 수 있어. 뜨겁게 빛나는 너의 빛을 네 꿈으로 온 세상을 그려봐. 소중하게 품어온 너의 희망으로 세상으로 나가. 찬란하게 빛나는 내일로 나가. 너의 희망으로. 감사합니다.